아, 대한민국? 대한민국 국민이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아봅니다. 하늘에 조각 구름 떠있고 강물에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언제 들어도 신나는 대한민국의 노래는 지금은 어디 가고 현재 같은 어려운 현실이 되었는지 마음이 참 아픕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행복하지 못한 여러 가지 부분을 분석하고 새로운 희망의 대한민국을 이루어 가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상대적으로 행복하지 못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국방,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등 개인적인 요인과 복합적인 문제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래 문제를 해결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국제적으로 비교해보면 대한민국은 경제적으로는 높은 수준에 도달했지만 삶의 질이나 행복감 측면에서는 다소 낮은 순위를 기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설명할 수 있는 주요 요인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일. 높은 경쟁과 스트레스. 교육 경쟁과 입시 위주의 교육 시스템은 학생뿐 아니라 부모에게도 과도한 스트레스를 줍니다. 직장 내 경쟁 속에서 취업난과 직장에서의 과도한 경쟁이 심리적 불안감을 유발합니다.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과 끊임없이 비교하는 문화가 개인의 만족도를 낮춥니다. 경제적 불안정. 부동산 문제는 높은 집값과 전세대란은 경제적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입니다. 소득 빈부 격차와 고용의 불안정성이 커지고 있으며 중산층 붕괴에 대한 우려가 큽니다. 노후 준비 부족은 고령화 사회에서 노후를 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습니다. 삼. 긴 노동시간과 여가 부족. 장시간 근로시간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근로시간이 긴 편이며 삶의 균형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가시간 부족으로 일에 몰두하는 문화와 스트레스를 해소할 충분한 여가 시간이 부족합니다. 사. 사회적 연결 부족. 고립감으로 가족 중심의 사회구조가 약화되면서 고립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세대 갈등으로 청년층과 고령층 간의 갈등, 소통 부족 등이 사회적 단절감을 초래합니다. 낮은 신뢰도가 사회 전반에서 타인에 대한 신뢰도가 낮아 심리적 안정감을 저하시킵니다. 오. 정신건강 문제. 우울증과 불안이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 부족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거나 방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높은 자살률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자살률이 높은 편으로 이는 심리적 고통을 반영합니다. 육. 사회적 안전망 부족. 복지제도의 한계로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는 복지 시스템이 충분하지 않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노동 환경의 불안정성으로 비정규직 문제와 낮은 임금은 사회적 불안을 가중시킵니다. 칠. 문화적 요인. 성공지상주의는 성공해야 행복하다는 인식이 개인의 삶을 억압합니다. 체면 문화로 외부에 보이는 모습을 지나치게 중시하는 문화가 개인의 내적 만족을 방해합니다. 팔. 환경적 요인. 도시화와 자연 부족으로 대부분의 국민이 도시 중심의 삶을 살며 자연과의 접촉이 제한적입니다. 환경 문제는 미세먼지와 같은 환경 오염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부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구. 가장 중요한 현실의 문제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육이오 전쟁 이후 남북이 둘로 갈라져 군사력을 통한 침략과 전쟁을 막기 위해 많은 예산과 국력을 소모하고 젊은 남성들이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예기치 않은 행동과 핵무기 개발을 통한 한반도 위기는 증가하고 국민적 불안감이 상존하고 있는 현실에서 완전히 행복한 삶을 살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해결 방안으로는 국방을 튼튼히 하고 평화 통일을 앞당기는 일입니다. 국력과 더불어 정치적 안정 또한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개인의 이익보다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는 정치인과 국가의 미래 발전을 위한 끝없는 노력을 하는 도덕성과 인성을 갖춘 정치 지도자를 선출하고 새로운 시대의 신산업 육성 발전을 위한 전문적 지식을 갖춘 정치인들이 많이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타협과 상호 존중으로 사회적 신뢰 구축, 소통과 구성원 간의 상호 신뢰를 강화하는 문화를 조성하고 복지제도 개선, 노인, 청년, 아동 등과 비정규직 등을 위한 포괄적 지원 체계를 강화하고 여가와 문화 활성화와 일과 삶의 균형을 촉진하고 개인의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환경 조성, 정신건강지원 확대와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상담 및 치료 접근성을 높이는 정책, 교육과 직업의 다양성 인정은 성공의 기준을 다양화하고 과도한 경쟁 완화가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행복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개인적인 노력뿐 아니라 사회적, 정책적 변화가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일자리연구원은 개인은 물론 대한민국 국민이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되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